배움은 오로지 나의 몫이다. 목수와 수레바퀴와 수레를 만드는 기술자는 다른 사람에게 기구의 사용법을 가르쳐 줄 수는 있어도 뛰어난 기술자가 되게 할 수는 없다. 맹자, 진심하. 배우기 위해 아무리 노력을 기울여도 결국 남는 게 없다고 느낀다면 더 좋은 스승을 찾아서 노력했음에도 도저히 배울 수 없다고 생각이 된다면 나를 들여다보아야 한다. 나에게 알고자 하는 분명한 목표가 없으면 다른 누구에게서 그 어떤 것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맹자는 다른 사람에게서 학문이나 기술을 전수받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말한다. 스스로 실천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리 수준이 높은 스승이 함께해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뜻이다. 단순히 공부를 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진다고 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어떤 공부도 쉽지 않기 때문이다. 나를 뛰어나게 만드는 것은 나의 노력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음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어떻게 배움을 시작해야 할까? 언제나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컸지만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누군가 알려준 범위 안에서 시험을 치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짜 나를 위한 공부란 어떤 것일까? 나는 알고자 했지만 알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다. 심지어 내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다른 사람에게 물어봐야 했다. 그러나 타인이 알려준 질문과 대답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는다. 내 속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질문은 쉽게 증발하기 때문이다. 공자는 배울 때 분발하지 않으면 열어주지 않고 애태우지 않으면 발휘하도록 말해주지 않는다. 한 귀퉁이를 들어 보였을 때 다른 세 귀퉁이로서 반응하지 않으면 더 이상 반복해서 가르치지 않는다고 했다. 스스로 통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고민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는 사람에게는 먼저 뜻을 열어주어서는 안 된다는 의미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리더라도 혼자 이해하려는 시간이 있어야 궁금한 것이 생기고 애타는 마음이 생길 때 비로소 교학의 가치가 드러나는 것이다. 나는 애타는 마음 같은 것이 없었다. 배움에 대한 진정성이 없었기 때문이다. 지적 호기심보다는 지적 허영심으로 마음을 채우고 있었기에 알고자 하는 강한 마음이 생기지 않았던 것이다. 지적 허영심은 학문에 대한 이해로 이어지지 않는다. 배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 언제나 조급한 마음만 들었다. 학문이라는 넓은 세계에서는 빨리 얻으려고 하면 할수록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오랜 시간 고민하면서 읽어야 하는데 여러 권을 짧은 시간 안에 많이 읽어야 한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가졌던 것이다. 이제야 지식을 많이 쌓는 것이 공부가 아니며 내가 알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공자는 많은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배우는 사람의 자세가 아니라고 보았다. 자신만의 물음표를 가지고 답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배우는 사람의 자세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알고자 하는 마음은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다. 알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러므로 자기의 문제를 알고 답을 찾아가려는 나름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배움은 다른 사람에게 얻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익히는 것이다. 무엇이라도 배우고 싶은 마음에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 더 많이 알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나 그 과정을 거치면서 마음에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자 불안해졌다. 불안은 이내 공포로 다가왔다. 왜 하나도 남는 게 없었을까? 다른 사람의 설명이 온전히 나에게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려운 것이든 쉬운 것이든 배우고자 한다면 내 수준의 이해에서 출발해야 한다. 누구도 나와 똑같은 배움의 수준을 가질 수 없다. 그래서 내 수준이 아무리 낮더라도 스스로 묻고 질문하지 않으면 발전된 모습을 기대할 수 없다.
근사록에는 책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은 반드시 옛 사람의 뜻은 아니어서 도리어 사람을 경박하게 만든다. 배우는 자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을 쌓고 여유 있게 함양하여 자득함이 있도록 해야 한다는 말이 나온다. 가르칠 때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보다 오래 걸리더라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말이다. 스스로의 얻음이 없으면 아무리 자세하게 설명해도 경박해진다고 했다. 자신의 힘으로 노력하려고 하지 않고 남을 통해서 얻으려고만 한다면 깊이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질 것이라는 점을 경계해야 한다는 뜻이다. 배움은 무엇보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나의 속도로 오르려고 하지 않으면 조금의 발전도 얻기 힘들다. 위대한 업적을 가진 사람들도 저마다 자기의 위치에서 부단한 노력으로 더 높은 곳에 이르렀을 것이다. 나는 자득하려는 노력 없이 단번에 그들이 있는 곳으로 가려는 욕심을 부렸다. 이제는 책을 읽어도 내 수준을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한다는 것을 안다. 내 이해가 경박하더라도 남이 알려준 것보다 내가 직접 이해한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오랜 시간 동안 아주 작은 것을 깨달았다고 하더라도 나의 노력으로 얻은 지식은 누가 알려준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값어치가 있다. 내가 가진 조그마한 이해력으로 조금씩 더 많은 것을 쌓아나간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것이 보이는 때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 해 한 해 이어가다 보면 이미 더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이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중용에서는 성실함이란 만물의 끝과 시작이니 성실하지 않으면 어떤 만물도 없게 된다. 그러므로 군자는 성실함을 귀하게 여긴다고 했다. 성실함이 없으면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다고 한다. 성실함이 삶의 모든 것이라는 주장은 누구에게나 성실하기만 하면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배움은 기교가 아니라 나의 성실함에 의해 시작되어야 한다. 티끌만한 배움이라도 남이 아니라 나에게서 구해야 한다.
더할 나위 없는 순수한 감정을 가지고 앎에 다가가야 한다. 배움에 있어 순수함이란 온전히 나로 시작해서 나로 마무리되는 것을 의미한다. 오늘 읽어드린 내용은 어른의 새벽 중에서 십육 일차 배움은 오로지 나의 몫이다 입니다. 어떻게 배움을 시작해야 할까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내가 정말 공부하고 싶은 것, 내가 정말 알고 싶은 것, 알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공부가 시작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자기의 문제를 알고 답을 찾아가려는 나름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요. 배움은 다른 사람에게서 얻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익히는 것이다. 성실함이란 만물의 끝과 시작이니 성실하지 않으면 어떤 만물도 없게 된다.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이십사 시간 행복하세요.